응, 잘 가. 가서 밥 잘 먹고 공부 잘하고 잘 커. 한국에 오면 또 오자.
지구촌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랑의 일기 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온 누구세요? 크게.
자, 말씀합니다.
마рл마입니다.
마리키마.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Монголоос ирсэн.
몽골에서.
아, 몽골. 여기서는 몽골인데 망골 비슷하게 나오네. 그리고 옆에는 누구세요?
아, 몽, 몽골에서 온 예, 부랩 жаргал라고 합니다.
그 마르키나하고는 어떤 관계예요?
아, 제 엄마예요. 제가 엄마 학.
아, 마르키나 엄마. 자, 다음은 누구예요?
저는 김리원입니다.
김비원?
네.
어, 지난번에 한복 입었던 친구?
네.
어, 그러네. 반갑네. 할아버지 알아?
네.
어, 이쪽에 누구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김리원 엄마입니다. <laughs> 네네.
미연이 엄마? 아, 그때 우리 저 영상 찍을 때 저 보시긴 보셨죠?
네네. 네네. 예, 바꿔주세요.
아, 나는 기억이 안 납니다. 오늘 여기가 어딘가는 설명 들었죠?
네.
예. 여기가 저기 보이는 저 큰 탑 보이는 데까지가 이게 학교 부지예요. 그 이 학교에 여기에 건물이 세 동이 큰 게 있었고 일기장이 백이십만 권이 있었다는 거 알아요? 미연아 알아?
네.
설명 들었어?
네.
그런데 이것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 어린이들은 복잡하겠지만 중요한 건 여기 지금 일기가 땅속에 몇만 권이 묻혀 있어.
그런데 이걸 재판을 해가지고 가져가라고 하니까 그래서 재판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너희들 일기도 이 속에 들었는지도 난 모르겠는데 여기 와보니까 엄마가 한번 한번 해보세요. 무슨 느낌이 들어요?
아, 여기 오니까 가슴이 아프네요. 진짜 가슴이 아플 정도고 그렇게 예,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음, 저쪽에도 살짝 봐가면서. 음.
예, 백이십만 건이 여기에 땅 속에 있다고 하니까 가슴이 아프고.
백이십만 권은 아니고 좀 가져가고 남은 게 몇만 권인지 모르는 상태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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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그래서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아이, 여러분의 조국 대한민국이 세계 십 대 강국인데 이런 아주 불미스럽고 창피한 일이 벌어진 것 참 속상하죠?
예, 많이 속상합니다. 예.
아, 근데 한국에 오셨는데 여기 많이 더워요?
예, 많이 덥습니다.
네.
예.
저 미원이 엄마는 작년에도 여기 왔었죠?
네네.
이 자리는 처음 왔어요?
아, 이 자리는 처음 왔습니다.
여기서 와가지고 무엇보다도 고진광 이사장님이 얼마나 고생하는 거에 대해서 뭐 느낌이 옵니까?
네. 아우, 너무 고생 많은 것 같습니다.
어.
특히 또 이 컨테이너에서 삼 년 동안 이렇게 물도 없고 전기도 없는 데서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이 부지를 지킨다는 게 너무 정말 감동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세계가 알고 대한민국이 다 알고 어린이가 알고 국가가 알고 학자들이 다 알고 그래야 되는데 아직도 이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거든요. 이런, 이런 참 참담한 사건이. 그래서 저거 한번 읽어, 읽어봐. 미원이 한국말 잘 읽잖아. 한번 크게 읽어봐. 여기 저쪽에서부터.
내는 사랑의 일기 유물 파손 불법 매립 공, 공동 발굴하라.
아, 근데 저 앞에 저건 내, 내가 아니고 영어로 엘에이치야. 영어로 엘에이치. 그건 내는이라고 읽으니 참 매력있네. 엘에이치는 공, 지금 우리가 공동 발굴을 하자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것도 재판으로 하라네. 자, 오늘 여러분들 오신 것을 나는 누구, 누구예? 나 누구야? 읽어봐. 마리키나 누구야, 나?
천광노.
어, 한글 모르지?
<laughs> 예.
이, 한글, 한글, 우리말 알아들어요?
예, 알아듣는데 말을.
이야기 할아버지 따라해봐.
하라, 나가 들리랍니다.
작, 이야기 할아버지요.
이, 이, 이야기 할아버지 나가
작가님이요. 여기 여, 글 쓰는 어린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인취업 식구가 아니고. 자, 여러분 환영하고 부디 있는 동안에 잘 마치고 돌아가시고 잊지 마세요. 고진광 대표님이 이런 어려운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초청해가지고 몇 밤 잤니? 그, 그 뭐, 네가 몇 밤 잤어?
삼 년
몇 밤 잤어 여기서.
어, 두 밤
두 밤 잤고 오늘 가나?
안 갑니다.
오늘 안 가?
아, 갑니다.
오늘 가. 고맙지? 고맙다고 대표님한테 한번 해봐.
어, 대표, 대표님 여기서 이렇게 오랫동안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너희들 불러주셔서 감사한 것도 해야 되는데.
어.
엄마가 대신에.
네, 저기 <laughs> 아, 고진광 대표님, 그리고 또 인, 인추협 모든 분들께서, 그리고 여러 관계자분들께서 이렇게 뭐 물론 우리는 중국이지만 각 나라의 이렇게 어린이들과 부모님까지 이렇게 초대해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쪽에 계시는. <laughs>
그리고 또 이번에 와서 너무너무 느낀 게 이 안타깝게도 이 많은 저기 돈으로도 따질 수 없는 이거 책들이, 일기 책들이 이 땅속에 묻혔다는 거에 대해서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하루빨리 이거
아이, 됐어요. 저, 저 형 그 통곡하게 생겼네.
아니, 아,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울어주니까 고 대표님이 제일 큰 선물을 받은 것 같네요. 부디 여러분 이국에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한국에 와서 큰 일 많이 하세요. 박수 한번 칩시다. 박수 한번 치고 끝납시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가.
아, 진짜 너무 가슴이 아파요.
가슴 아픈 거는 이걸 지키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해요. 세계적인 아까 김 박사님이 세계적인 유물이 이렇게 됐다고 그러는데 이제 꼭 여러분들이 오늘 오셨으니까 이보다 더 크게 훌륭하게 만들어 놓을게요. 그리고 여러분의 일기장이 땅속에 아직도 어딘가 있는 거 꼭 찾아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거기 그 이게 여러분들이 커서 어른이 돼서 애기들하고 와가지고 이십 년 삼십 년 만에 나중에 와서 내가 옛날 초등학교 때 쓴 일기장을 볼 수 있었는데 이걸 이 사람들이 함부로 가져가서 저게 다 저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랑의 일기를 돌려주세요 한번 하는데 임시협 대표님이 사랑의 일기를 하면 학생들이 돌려주세요 해가지고 한번 찍자고.
네. 오케이, 예. 그렇죠. 제가 사랑의 일기라면 돌려주세요. 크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돌려주세요. 저 중국말로 해도 돼. 그리고 저기 말로 러시아 말로 하고.
그냥 한국말로 돌려주세요.
예. 예.
해.
사랑의 일기를 돌려주세요. 또 한 번! 사랑의 일기를 Thank you.
사랑의 일기를 관계워.
제가 누군가 하면 한글을 아는 사람은 알 건데 천광노 이야기 할아버지입니다. 여, 여기가 무엇하는 것인가 하면 한번 읽어보세요.
사랑의 일기.
티비도 읽어야지. 다시 처음부터 시작.
사랑의 일기 티비.
저쪽에는, 저쪽에.
세종인성학당 한국미래인재양성교육원 티비.
아이고, 소인을 끝까지 읽었네. 자, 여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일기를 쓴 것이 종이에 쓰던 문명에서 이제는 영상 일기가 돼서 유튜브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유튜브 모르는 사람?
다 잘하네. 지금 할아버지 세대에는 유튜브라는 게 없었는데 여러분 세대에는 이제 유튜브가 생겨요. 유튜브가 생기면은 몽골에서는 몽골 말로 자막이 나오고 러시아에서는 러시아 말로 설정을 하면 러시아 말로 자막이 나와요. 여기서 한국말로 해도. 그리고 이제 중국은 중국말로도 자막이 나오고 한국말 알아들으면 한국말로 그냥 하면 되고요. 그래서 사랑의 일기가 연수원도 가보고 다 가봤지만은 이제는 텔레비전 방송국으로 하는데 방송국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적은 미니 방송국이에요, 여가. 그렇지만 유튜브 방송국으로서는 여가 큰 데입니다. 이 앞에 화면에 여러분 모습이 다 비춰지고 저 뒤에도 비춰지고 여기에서 여러분은 이름을 모르겠지만 인생기록연구소장, 나를 기록하자, 그리고 기록하는 인간이라는 책을 낸 육군 대령 출신의 훌륭한 선생님이 계세요. 그 선생님이 여기 와서 글쓰기도 지도하고 또 동화 작가도 오고 또 여러 선생님들이 와서 무엇을 주로 가르치는가 하면 글쓰기와 말하기를 가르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첫째 뭘 하는가 하면 사랑의 일기 티비 뉴스를 합니다. 뭘 해요? 뭘 해요? 뉴, 뉴, 뉴스 소리를 꼭 들어가야 돼요. 사랑의 일기 티비 뉴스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중국이나 몽골에서 사랑의 일기 티비를 치면 지금은 그 이름이 아직 안 나와요. 개국 전이라. 곧 개국할 거니까. 그러면 사랑의 일기 티비 화면이 나오고 사랑의 일기 티비가 나오는데, 그러면 여러분이 첫 뉴스가 뭐가 될 건가 하면 청와대 간 뉴스가 돼요. 그리고 오늘 연수원에 왔던 거, 여기 방문했던 거, 이런 것이 일기 뉴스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 하면 또 공부하는 곳이에요. 공부는 무슨 공부를 하는가 하면 미래 인재 양성 교육입니다. 미래 인재 따라해 보세요.
미래 인재.
아, 이거 한국말 하는 사람은 다 알아듣나 모르겠는데, 이 세상은 공부를 많이 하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 세상을 이끌어갑니다. 그런 사람들이 발명도 하고 글자도 만들고 영상도 만들고, 그래서 말하기, 아나운서, 기자, 리포터 이런 거를 가르쳐요. 저는 사 학년, 삼 학년짜리 어린이들부터 시작해서 중학교까지 이런 거를 가르치고, 작가, 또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그거를 크리에이터라고 하는데 방송을 제작하는 것도 가르쳐요. 그래서 삼 년 과정으로 여기 와서 토요일 날 모여서 어린이들이 공부하는 방입니다. 자, 뭔 얘기인가 알아들었어요? 영문 모르겠는 사람 누가 질문 한번 해볼래요? 질문해 볼 사람, 어른도 괜찮아요. 도대체 이게 뭔가 이해가 안 가는 사람.
대한민국에서 어린이를 가르치고 일기 쓰기를 가르치고 글쓰기를 가르치는 유튜브 방송에는 이게 일 호입니다. 일 호. 아주 제일 큰 데예요. 여기 촬영실은 좁지만 이건 공부하는 방이니까. 그리고 우리는 저 야외 촬영을 많이 해요. 오늘도 보면 촬영들 계속 하죠. 그런 것들이 자료로 들어가고, 에, 지금 보여줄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피곤할 걸 내가 알아요. 피곤해가지고 나 오 분만 이야기하라고 그랬어. 이제 나 사 분 했는데 일 분 동안에 누가 뭐 하나 물어볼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한국말 하는 사람 얘는 말이, 말이 날까? 뭐 마이크 <laughs> 이렇게 한국말 못해. 그 다음에 미원 저 김 걔 어디 갔냐? 미원이 어디 갔어? 미원이 뭐 물어볼 거 없어 할아버지한테?
미원이 아니고 리원이.
미, 미원이 리원이?
리을. 예.
그런데 그 전에 미원이라고 자막을 쓴 것 같은데.
아, 리원이 맞아요. 리원.
어, 리원아, 할아버지한테 물어볼 거. 여기 와서 여기에 관한 거 뭐야? 크게. 없어? 없으면 안 줘. 있어? 없어? 궁금한 게 있을 건데. 소희야, 너는 물어볼 거 뭐 있어 여기 와서 할아버지한테? 없어? 다 해결났어? 그럼 가면 설명하겠어? 한국에 가서 어디 갔다 왔다고 말할 거야. 네가 말해봐. 여, 여기 갔다 온 이야기 뭐라고 할래? 한번 해봐, 미원아. 여기 갔다 온 얘기 뭐라고 할래? 고국에 돌아가서. 갔더니 세종시에 이야기 할아버지 작가 선생님이 하는 유튜브 방송국이 있더라. 거기서는 어린이와 중학생들을 가르치더라. 너희들이 만일에 한국에 있다면 다 여기 나와서 토요일 날 공부하라고 내가 말하기 글쓰기 시키겠어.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만들어서 텔레비전 같이 만들어내. 할아버지가 그런 걸 잘 만들어요. 그렇게 할 텐데 외국에 있으니까 외국에 가더라도 잘 보라고. 그리고 고진강 대표님한테 고맙다는 얘기 아까 누가 했어? 네가 했지? 전부 다 고진강 대표님 고맙다는 마음을 꼭 가지고 돌아가요. 여러분들에게는 여기 왔던 것이 일평생에 이게 엄청난 돈이 드는 거예요. 비행기 왕복 며칠간 먹고 자고 먹는 게 마음에 안 들어도 여기 부담하는 사람 엄청나. 이게 아주 좋은 인생이 됐길 바라고. 내 말 막 칠게 오 분 됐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 한국말 못하는 애들은 가면서 뭐라 그랬, 가면서 뭐라 그랬다고 알려주세요.
제가 일 분만 얘기할게요.
아, 그러세요? 이리 와, 내가 찍을게. 내가 찍을게. 여, 참 여기 소개를 하는 거야.
네, 지금 일중입니다.
여기는 이거, 이거 좀 껐어?
네, 껐어요.
자, 잠깐. 내, 내가 저분을 소개를 할게요.
아, 예.
누구라고. 저분, 저, 나는 여기 교장이고 저분은 이 일기티비를 운영하는 대표입니다.
그 얘기하고 계시네.
정세영 대표님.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희들 작은 방송국인데 좀 어떻게 보면은 이상이 크게 생각을 하시고 이 자리에 오셨을 거예요. 방송국 하면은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런 것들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네.
그런데 그런 큰 방송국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사랑의 일기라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작은 방송국을 운영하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고향에 가시면 유튜브에 사랑의 일기만 찍으면 지난번에 뭐 청와대 갔던 거, 그 다음에 작년에 사랑의 일기 수상했던 거, 그런 내용들이 모두 담아 있어요, 현재. 그러면 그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라는 얘기야. 그래서 그리고 나서 같은 동포나 친구나 이렇게 전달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는 주로 사랑의 일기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이제 방송을 매주 방송을 해요. 그래가지고 에, 세종시에 있지만 여러분들은 고향인 뭐 캐나다, 뭐, 뭐 호주, 뭐 미국, 저기 그 영국, 몽골 안 가는 데가 없어요. 쟤들 그 방송이. 그러니까 한국인이고 일기를 사랑하는 어린이들은 그 유튜브를 보시면 저나 이야기 할아버지를 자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공부하는 어린이들 모습도 보고.
또 여기에서 사랑의 일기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새로운 뉴스도, 뉴스도 전달할 거예요. 그리고 에, 이 세종시를 넘어서 뭐 여기 부산도 가고 서울도 가고 인천도 가고 다 가요, 쟤들이. 그 어린이들 그 일기를 에, 쓰시, 쓰는 어린이들이 있으면 찾아가서 어, 그런 아이들의 이야기도 여러분들에게 다 들려줄 겁니다. 그래서 비록 이렇게 조그맣고 작아 보여도 역량은 굉장히 큰 거예요. 세계에서 사랑의 일기라는 테마를 가지고 방송국은 제가 일 호예요. 여러분들 뒤에는, 여러분들 뒤에는 이 일기 방송국도 있고 뭐 연수원 가보셨지만 앞으로 또 연수원을 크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국에 오시면 이 일기 출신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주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에, 고향에 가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또 훌륭한 인재가 돼서 우리 고국에 오시면 꼭 한번 또 찾아주시고 여기 사랑의 일기 방송국을 찾아주세요. 그러면 내년이나 후년에는 이거 열 배짜리 큰 곳으로 옮길 거예요. 지금 당장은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서 운영을 하지만 차후에는 크게 방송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 그 유튜브 다 아시죠? 사랑 일기만 치면 돼요.
현재는 사랑의 일기가 안 나오지.
그 다음에 그러면 어, 세종인성학당 치세요.
지금은 세종인성학당을 치면 나와.
그러면 나와요.
한 육 개월, 삼, 사 개월 지나면 사랑의 일기 티비랑 바뀌어 이름이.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알려줄 거예요.
그렇게 나와.
쟤들이 방송을 통해서. 자, 오늘 피곤한 몸 이끌고 조그맣지만 알찬 방송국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있어요.
네네, 말씀하세요.
아, 혹시 우리는 중국인데 그쪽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쓴 일기나 이런 거를 뭐 독상해서라든지 아니면 해가지고 이쪽에 보내주시면
네. 음. 오, 예, 보내주시면.
그건 여, 여기 어린이들이 방 읽어줘요.
유튜브를 어, 읽어서 해줄 수 있나요?
예, 했을 수 있죠.
아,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걸 주시면 저희들이 방송을 만들어요, 또.
네, 네.
만들어가지고 여기 있는 어린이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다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또 되돌려서 보실 수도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일정이 딱 때문에 지금
네네.
그 우리 연락처 하나 주세요.
회사 엄마 가봐야 돼가지고.